안녕하세요. 즐거운 실버 생활을 꿈꾸는 브라보실버TV입니다. 오늘은 2023년부터 만 60세 되시는 어르신과 만 65세가 되는 어르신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모았습니다. 혹시 아직 신청 안 하신 게 있으시면 확인하시고 바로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브라보실버TV에 큰 힘이 됩니다. 고령자 고용지원, 만 65세 이상 고령자를 채용하는 사업자들에게 혜택이 주어집니다. 고용기간 동안 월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2년간 총 720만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양도 소득세 면제, 부모님, 시부모님, 장인, 장모 포함해서 봉양할 목적으로 자식 세대, 자녀, 며느리, 사위 등이 집을 처분하여 새로 집을 장만한 경우 양도소득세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 로밍 상품 할인 혜택, LG U+, SK이용 어르신 대상입니다. 해외 로밍 상품인 시니어 상품을 검색하거나 해당 통신사 문의하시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근로 등 노인 일자리 지원 자격, 65세가 되면 대부분 은퇴하고 일반 회사 재취업이 어려운 경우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재취업을 지원하거나 소일거리, 공공근로 등을 모집해 생활안정 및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노인 일자리 제공, 아동안전보호, 초등학교 급식 도우미, 실버 카페 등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노인 일자리는 공공형과 사회서비스형으로 나누는데요. 공공형으로 집단형 취업을 단기적으로 경험하고 사회서비스형으로 많이 이동합니다. 고령운전자 교통안전 교육서비스, 65세 이상이면 운전면허를 보유하고 있어도 면허 갱신 기간 등이 짧아집니다. 65세 이상의 경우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해당 교육을 수료하면 2년간 5% 보험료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궁이나 능원, 국공립공원, 미술관, 박물관 등 65세 이상이 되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국립국악원이나 공립국악원도 50% 이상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 지역 축제 등 여러 행사 입장료 할인이나 무료 혜택도 가능합니다. 영화관 관람 할인 혜택, 만 65세 이상일 경우 신분증 지참하면 경로 우대로 영화의 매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CGV, 메가박스, 롯데시네마 등 영화관 당 혜택 기준은 다르지만 주로 5,000원 할인이 됩니다. 또는 문화누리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영화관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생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속세 공제 혜택, 상속세, 인적 공제가 가능합니다. 만 60세 이상 1인 기준 3천만 원 공제 신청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지원 혜택 서울시만 해당합니다. 월 19,000원 수준 통신, 단말기 요금 지원합니다. 삼성폰만 해당합니다. 6개 시중은행 ATM 이용 수수료 면제 이용 가능합니다. 국민, 신한, 우리, 농협 하나, 기업은행 ATM 이용 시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통신비 지원, 기초연금 수령자이며 만 65세 이상 통신비 22,000원 이상일 경우 최대 11,000원, 22,000원 미만일 때 최고 50% 감면 혜택을 받습니다. 지하철, KTX 등 경로 무임 및 할인 혜택, 65세 이상이 되면 경로우대 교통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 지하철 등은 100% 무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KTX는 30% 할인, 새마을호는 30%, 무궁화호, 누리로도 30%, 통근열차는 50% 할인됩니다. 다만 KTX와 새마을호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제외됩니다. 서울시 명예 수당 월 10만원씩 지급, 민주화 운동 관련된 만 65세 이상 분들에게 지원합니다. 수혜자가 사망하면 유족에게 장례지원 100만원 지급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중장년 35세부터 69세 기준의 경우 중위소득 100% 이하 조건 충족 시에는 취업활동 비용 및 취업지원 서비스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수당 최대 194만원과 취업 성공 시 성공수당 최대 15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경로 우대 공제 혜택, 만 65세 이상 어르신과 거주하는 자녀 해당, 연말정산 시 1인당 100만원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만 70세 이상이면 1인당 150만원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노후 긴급자금 지원 사업, 만 60세 국민연금 수급자일 경우 전세월세 자금, 의료비, 배우자 장례비, 재해복구비 성격 등 긴급생활 안전자금을 저금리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금을 조기 상환해도 수수료 없으며 연금급여에서 공제 신청도 가능합니다. 청약 무주택, 만 60세 이상이면 자녀가 주택 청약 신청하더라도 일반 청약인 경우 무주택자로 분류됩니다. 기초연금 수급 자격 대상, 65세가 되고 생일이 지나면 기초연금 수급 자격 대상이 됩니다. 정해진 소득금액 이하일 경우 2023년에는 단독 가구는 32만 2천원, 부부 가구는 51만 5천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공공임대주택 실버, 아파트 등 청약 신청 가능. 만 65세 이상이 되면 일정 자격 조건이 되면 공공실버주택 및 국민임대주택 등 임대 아파트에 청약할 경우 우선순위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실버 주택은 노인 어르신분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독거 노인분 등 또래 커뮤니티를 형성하기 적절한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 연금 가능, 만 55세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부부 중 한 명이 만 55세 이상이고 부부 기준 소유한 주택의 공시지가 9억 원 이하여야 가능합니다. 다주택도 합산 가격이 9억 원 이하면 가입 가능하고 집을 담보로 맡기고 내 집에 살면서 매월 연금 수령이 가능한 제도입니다. 농지연금, 만 60세 이상 고령 농업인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노후생활 안정자금을 매월 연금으로 받는 제도입니다. 농지은행 또는 농지연금에서 접수 신청 가능합니다. 그 후 실사를 통해서 확정되는데요. 신청 연도 말일 기준 농지 소유자 본인 만 60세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영농 경력 조건은 신청인의 영농 경력이 5년 이상이며 계속 연속적일 필요는 없고 합산 경력이면 됩니다. 이후에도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바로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언제나 오늘 이 순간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 가장 젊고 빛나는 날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